안녕하세요. 플리마인드 싸이학티비의 정교수와 안녕하세요.
이쌤입니다.
오늘은 어떤 이야기 할까요?
지난번에 오래 기다리는 친구 편 기억나시나요?
아, 네, 납니다.
네, 제 아는 지인이 그걸 보더니 그냥 쟨 원래 저런 거야.
음흠, 음,
저 사람 원래 저래.
음, 음.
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들여다보니까 그 친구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.
아, <laughs> 원래 그렇다고?
네, 쟤는 원래 다 저래. 또 어떤 친구는 쟤는 원래 저래.
음, 음,
왜 다 저래라고 생각하죠?
음.
이건 뭐 때문에 그러는 거죠?
제가 생각해 볼 때 그 친구분은, 그 지인분은 일단, 어떤 사람을 규정 짓는 것에 대해서 되게 간단하고 심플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런가요?
글쎄요, 그런 얘기 직접적으로 자세하게 해본 적은 없지만 왜 저러지? 왜 저런 특성을 갖고 있을까라는 그냥 저의 혼자 의문이 들었어요.
음흠, 음흠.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쉬울 것 같아요. 어떤 사람에 대해서 또는 어떤 현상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어떤 사람들은 저건 왜 저럴까라고 되게 깊이 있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? 이렇게 얘기하면 쉬울까요?
왜 있는 그대로가 아닌데?
왜 이런 거 있잖아요. 예컨대 과자가 500원이에요.
네. 네.
그러면 이샘 같은 경우에는 왜 이 과자는 500원이야? 뭐 때문에 500원이지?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.
아니요. 그건 아니고요.
그럼요.
예를 들어서 과자가 200원이었어.
오케이.
근데 갑자기 400원으로 올랐어.
아, 아.
그러면 뭐야? 왜? 왜 오른 건데? 이렇게 생각하죠. 근데 제 친구 같은 그 사람은
음흠,
원래 저 회사는 가격 자주 올려 <laughs> 라든지 그냥 오를 때가 올렸나, 올릴 때가 됐나 보다.
음흠, 음.
원래 그래 라고 생각하는 거죠.
이거는 뭐냐면 경제적인 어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생각할 때 그분은 되게 생각의 회로 자체가 간단해서 에너지를 사고하는 데 많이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. 과정지향적이라기보다는 결과지향적인 사람들? 그런 사람들이 전 원래 저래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. 그래서 그 과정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 과정이 왜 이렇게 됐고 이 과정에서 내가 뭘 느끼고 무엇을 느끼지 말아야 되고 하는 나의 변인들을 자꾸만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과정이 아니라 결과지향적인 사람들은 나의 변인은 제거, 이 현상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거는 어떤 결과치에 대해서 보여지는 것이기는 하지만 그런 사람들의 어떤 성격 특성을 좀 들여다보는 게 훨씬 더 쉬울 것 같아요. 쟤는 원래 저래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오랫동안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결과를 내고 그 다음에 내가 뭘 잘못했고 뭘 잘했고 이런 걸 찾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현상을 빨리 받아들이는 것이 속편하다.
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결과지향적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과정지향적인 어떤 액션을 하게 되면 되게 답답해하고 그걸 왜 그러고 있냐라고 대답들을 많이 하죠. 근데 또 과정지향적인 어떤 액션을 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결과지향적인 어떤 사람들을 볼 때 너 왜 이렇게 단순 무식하냐?
단무지였어.
<laughs> 그 다음에 또 왜 그걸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하냐? 뭐 이런 표현들을 쓰죠. 그러니까 왜 이 현상이 일어날 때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것들을 무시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조금 더 이 심리학적인 걸로 살펴보면 내가 배려받지 못했다? 혹은 공감받지 못했다? 이런 식의 표현들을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 과정지향적인 사람들이 주로 하는 언어적인 패턴 중에 하나가 공감받지 못했어, 배려받지 못했어. 그 다음에 또 결과지향적인 사람들이 주로 쓰는 언어 패턴 중에 하나가 그걸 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? 왜 그렇게 물고 늘어지고 있어? 왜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써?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한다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의 패턴보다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고유성? 이런 것으로 좀 들여다보는 게 쉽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이 좀 듭니다.
그럼 결과지향적인 사람과 과정지향적인 사람은 각각 뭘 해야 되죠?
결과지향적인 사람은 과정지향적인 사람에게 뭔가를 자꾸만 왜 그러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서로 골똘히 얘기 나누기보다는 현상을 심플하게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 심플한 현상에 대해서 내가 보이는 것, 그러니까 마치 사진처럼 보는 거잖아요. 그 사진처럼 보이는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쉽고, 그 다음에 또 과정지향적인 사람은 사진보다는 사진을 찍는 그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찍을 때 마음의 태도와 자세? <laughs> 뭐 이런 얘기를 한다면 그래도 좀 서로 이해하기 쉽겠죠?
제가 궁금한 건 어쨌든 결과지향적인 사람은 그거를 조금 바꾸려면, 네, 좀 바꾸려면 과정지향적인 사람을 어떤 부분 닮아가야 되잖아요.
아, 신장시키기 위해서?
그럼 목적지향, 아니, 결과지향적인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고.
지금 좀 전에 그건 굉장히 과정지향적인 사람이 결과지향적인 사람에게 하는 언어적인 표현이고요.
아하.
결과지향적인 사람이 과정지향적인 사람의 그 이야기를 듣는다면 그걸 왜 해? 이럴걸요?
어, 그러면 그냥 변화란 없다?
그것보다는 개인의 독특함에 대한 어떤 인정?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?
아, 네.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늘 우리 싸이학티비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